원과 원 위의 점 P와 직선 4x 더하기 3y 마이너스 16은 0 사이의 거리가 정수가 되도록 하는 점 P의 개수를 구하시오 하셨네요. 자, 이 원이 지금 일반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원을 표준형으로 한번 고쳐볼게요. 그럼 얘는 x-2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4의 제곱, 4 더하기 16 하면 20인데 20에서 16을 빼니까 얘는 4가 되고요. 그러면 지금 얘네들은 얘가 중심이 몇 컴마, 얘가 여기에 중심이 2, 마이너스 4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이 됩니다. 그럼 요 위를 돌아다니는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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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이런 P점들이 있고요. 요 직선 요 기와 P점 사이의 거리가 정수가 되게 하래요. 그럼 이 4x 더하기 3y 마이너스 16은 0과 여기 이 직선이 원하고 어떤 관계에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는 D 공식을 먼저 구합니다. 그럼 2, 마이너스 4와 이 직선과의 거리니까 거리의 D는요. 얘가 루트 16 더하기 9 하면 루트 25인데 얘는 5가 되시겠고요. 얘 절대값 하시고 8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6을 하시면 얘가 마사에다가 마 20, 그러면 5분의 20이니까 거리는 4가 되세요. 그럼 이 직선은 요 원 바깥에 있는 점이고요. 얘가 길이가 4니까 얘가 반지름이 현재 2잖아요. 여기 2만큼 좀 더 내려서 자, 얘를 이렇게 긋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요 직선이 지금 4x 더하기 3y 마이너스 16은 0이시고요. 자, 이쪽과의 요 거리 d가 쭉 해서 지금 4가 되세요. 그러면은 요 원위의 점과 직선 여기의 거리가 정수가 되도록 하는 거니까 원 위의 점은 우선 가장 작을 때 여기가 요렇게가 있을 때가 여기에 P점일 거고요. 그럼 반지름이 2이기 때문에 여기와의 거리가 2가 될 겁니다. 그 다음 가장 먼 P는 여기에 쭉 올라가서 여기에 있을 때 거고요. 얘는 4에다가 반지름 2만큼 더하니까 여기서의 쭉 여기에 이 P가 있을 때 여기의 거리는 총 여기가 2니까 6이 될 거세요. 그러면은 이 거리가 정수가 되도록 하는 원 위에 P니까 이쪽에서 쭉 하나 걷을 때 요 거리가 2인, 직선과의 거리가 2인 지점이고, 얘가 쭉 거서 3인 애가 있겠고, 여기까지 쭉 거서 4인 애가 있겠고, 여기에 쭉 거서 5인 애가 있겠고, 여기에 쭉 거서 거리가 6인 애가 있겠네요. 그럼 여기 원 위의 P점은 여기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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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하나 이렇게가 돼서 총 위아래 두 개에다가 양쪽 6개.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8개가 답이 되겠습니다.